안녕하세요. 황인환입니다. 매년 그 십이월이 되면 그 직장인을 포함한 많은 그 소득을 가진 분들은 그 연말정산 자료를 그 준비하느라고 좀 분주해집니다. 에, 그래서 오늘은 그 연말정산, 그러니까 종합소득세와 관련한 연말정산 부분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제라고 검색을 했고요. 여기에 세제 부분을 클릭을 하니까 지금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지금 사이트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개, 그러니까 국세청 페이지에서 그 성실신고 지원 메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종합소득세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요것과 관련해서 이제 보통 연말정산과 관련되는 홈택스 페이지, 요 둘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세청 종합소득세라는 부분을 클릭을 했고요. 여기서 밑에 사이트를 클릭을 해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따따따 점 엔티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 이렇게 들어왔고요. 여기에 보시면 성실신고지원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클릭이 되고 제일 위에 있는 종합소득세 부분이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어, 종합소득세의 정의에 대한 부분과 그다음에 세율, 그다음에 세액계산 흐름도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쭉 보고, 그 다음에 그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관련한 내용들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합소득세란 무엇이냐 하는 부분을 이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요 위에 내용들은 좀 글씨가 작아서 보기 힘드니까요. 좀 밑에 내용으로 조금 확대한 상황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에, 어, 종합소득 이래가지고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소득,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합산되니까 이제 종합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소득이 있는 사람은 그 다음 해 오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신고 납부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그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한 그 세액 계산 흐름도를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내용에 여기 좀 여기는 그림이 글씨가 좀 작아서 세액 계산 흐름도 이래서 나와 있는데 요거보다는 밑에 도표로 나온 부분을 가지고 설명드리는 것이 더 빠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금융소득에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이 있고, 그거 외에 사업소득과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것들이 합산된 종합소득이 이제 만들어지고요. 여기서 이제, 어, 과표를 만들어내기 전에 소득공제되는 부분들이 이렇게 기본공제에서부터, 어, 조특법에 해당하는 부분까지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공제가 되고 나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종합소득에 대한 과표가 나오게 되고, 어, 이제 천이백만 원부터 뭐 일억 오천만 원까지 범위, 그 다음 그 이상도 있겠죠, 당연히. 그 기준을 가지고 이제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누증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어, 산출세액이 도출이 되고요. 이 산출세액에 대해서는 이제 소득공제 쪽에서 최근에 세액공제 쪽으로 많이 변화가 생겼지만, 세액공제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특별세액이라든지 배당세액이라든지 뭐 근로소득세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공제하거나 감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되고 나면 뭐 가산세 부분은 제대로 했으면 문제가 되는 부분이 아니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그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빼고 기존에 납부한 세액이 있다면 그 차액이 바로 더 추가로 내야 될 부분이거나 아니면 다시 그 받을 수 있는, 환급 받을 수 있는 세액으로 결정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율도 잠깐은 말씀을 드렸지만 잠시 이렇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율을 찍어보면 확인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보는 건데요. 이렇게 지금 이천십사 년 이후 귀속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천십오 년에도 특별하게 변한 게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고요. 여기 누진공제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 요 금액마다 적용되는 세율이 다르다 보니까 그냥 여기 해당하는 소득이 있으면 소득에다가 이 율을 곱하고 이걸 빼주면 그냥 여기 하나하나씩 계산한 거하고 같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누진공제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천징수 부분이 이제 또 중요한 파트가 되겠죠. 그래서 좌측에 보시면 원천징수 연말정산 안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 어, 여러 가지 버튼들이 보이는데요. 이걸 이제 일일이 다 볼 수는 없지만 제일 크게 중요한 거는 소득이나 세액공제에 대한 요건을 체크리스트가 있으니까요. 요거를 어, 보는 것이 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홈택스와 연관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정부 삼 점 영의 편리한 연말정산 이렇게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기에 보면 편리한 연말정산을 클릭해 보면 한 여덟 건 정도의 간편 제출 리스트라든지 이렇게 해서 쭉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과 잘 확인을 해서 관련된 서식이라든지 매뉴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한 부분들을 한번 잘 살펴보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시 돌아가서 지금 금융소득에 대한 부분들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그 내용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금융이자, 그래서 가로치고 그래서 금융소득에 대한 부분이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 이제 금융소득이 뭐고 어, 금융소득의 수입 시기가 언제냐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억 투자한 사람이 이십 퍼센트 수익을 냈다. 물론 손해 날 수도 있습니다만 그랬을 때는 금융소득과 관계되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 금융소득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이 금융소득에 대한 수입 시기, 요 부분이 재무설계나 재테크에 있어서는 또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소득에 대한 또는 그 손익을 많이 낸, 수익을 많이 낸다 하더라도 세금으로 많이 다 나가버리면 사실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 금융소득을 클릭을 해서 보면 여기도 작은 글씨 밑에 아, 금융소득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지금 표현이 돼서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마우스로 잠깐 스크롤 천천히 하면서 내용을 보면 뭐 이자와 할인액이라든지 주로 뭐 이자 할인액으로 표현이 되겠죠. 근데 여기 보면 저축성 보험의 저, 보험 차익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 가로치고 나온 내용들을 좀 유심히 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당소득에 대한 거는 사실 뭐 의제배당에 대한 부분만 어, 유의를 하면 뭐 특별하게 그 소득 들어온 거는 다 알아서 처리가 되니까요. 큰 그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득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금융소득에 대한 부분들이 언제 수입으로 인식되느냐 하는 부분들은 여기 아까 내용 중에 조금 내려가 보면 금융소득의 수입 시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좀 복잡하게 보일 것 같지만 여기 이자소득, 이자소득이죠. 그 다음에 수입 시기. 그래서 뭐 이제 지급을 받은 날이다, 약정에 의한 지급일이다, 이런 내용들이 쭉 지금 나열이 되어 있고요. 그럼 당연히 이자소득 외에 배당소득도 그거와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겠죠. 배당소득의 수입 시기, 이렇게 해서 내용들이 보통 보면 지급을 받은 날, 이제 이런 위주로 되겠죠. 그래서 여기 아까 의제배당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혹시 이런 것들이 가끔은 그 혼선을 빚어서 에러를 겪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입 시기에 대한 부분들도 잘 이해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엔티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에서 우리가 본 내용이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홈택스로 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홈택스에 대한 부분은 아까 여기 프리즘에서 국세청 홈택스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홈택스 부분은 엄밀하게 제대로 사용하려고 그러면 음, 아이피엔이나 아니면 그 공인인증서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이제 홈택스 사이트로 들어와 있는데요. 이 홈택스 사이트는 어, 개인에 대한 소득 부분, 이런 부분들을 직접 조회하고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로그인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아이피엔이나 아니면 공인인증서를 미리 준비해 두고 이 사이트로 들어와서 직접 로그인을 한 다음에 여기에 어, 연말정산 뭐 미리 보기 이 메뉴에서 시작하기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또는 이런 연말정산 간소화라든지 지급명세서 제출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직접 어, 조회하고 또 자료를 발급받고 제출하고 하는 과정들을 하는 것이 순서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뭐 근로소득 간이 세액표하고 근로자를 위한 연말정산 안내 뭐 이런 내용들도 많이 묻기 때문에 나오는데, 결국 돌아가 보면 아까 저희가 봤던 원천징수 연말정산 안내 이 페이지로 다시 돌아오게 돼 있죠. 홈택스에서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이 두 가지 부분은 참조를 꼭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그 외에도 여기 연말정산 세액 자동계산 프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요거와 관련해서 그 이천십오 년에 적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아직 보이지 않아서 그냥 블로그에 있는 파일 하나를 어, 참고로 해서 블로그도 소개하고 어, 파일도 붙인 파일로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세금, 특히 종합소득에 관련되는 연말정산과 관련해서 국세청 홈페이지와 홈택스 사이트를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